범죄학개론 9주차 수업 진행합니다. 이 시간에는 제가 수업 중에 진행되다 보니까 12강이 빠져 있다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우리 또 학생들 의견도 듣고 해서 12강 하고 바로 넘어갈게요. 12강 심리학적 범죄 원인, 학습 및 도덕성 발달인데요. 타르드의 모방이론, 톨만의 인지학습이론, 반두라의 사회학습이론, 피아제 인지발달이론, 콜버그의 도덕발달이론, 페스팅거의 인지부조화 이론을 살펴보겠습니다. 타르드의 모방이론은 뭐냐면 인간행위의 본질은 사람들이 사회생활을 하는 중에 다른 사람의 행위를 모방하는 것으로 봅니다. 또한 범죄행위도 이런 모방의 한 예인데요. 사람 간의 거리가 가까울수록 더 잘 일어난다는 거리의 법칙. 모방은 사회적 지위가 우월한 사람에게서 낮은 사람으로 이행된다는 방향의 법칙. 우월한 사람에게서 낮은 사람으로 이어진다. 방향의 법칙. 처음에는 단순한 모방이었던 것이 다음 단계에서 유행이 되고 그 유행이 관습으로 삽입 정착되며 상호 배타적인 유행이 동시에 발생하면 새로운 유행으로 기존의 유행을 대체한다. 자, 처음에 단순한 모방이었던 게 유행이 되고 그 유행이 관습으로 삽입 정착되고 또한 새로운 유행으로 진행된다. 무한 진행의 법칙. 그래서 거리, 방향, 삽입, 무한 진행. 그래서 타르드의 모방 이론에는 거리, 방향, 삽입. 그래서 거리와 방향과 삽입. 그래서 타르드의 모방 이론 이렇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모방, 다른 거를 보고한다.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탈모. 탈모가 거의 진행됐다. 탈모가 거의 방사 형태로 진행됐다. 그래서 타르드의 모방이론, 거리이론, 방향, 삽입, 무한 진행에서 탈모가 거의 방사형으로 진행됐다. 이렇게 한번 외워볼까요? 자, 다음 톨만의 인지학습이론. 조건 자극과 무조건 자극 관계성에 따라 학습되어지는 고전적 조건 형성에서 학습되는 것과 달리 톨만의 인지학습이론은 동물은 지렛대를 누르는 것만을 학습하는 것이 아니라 동물이 지렛대를 누르면 먹이 덩어리가 온다는 걸 학습한다. 학습이란 수단과 목표와 의미 관계를 파악하고 목표회로의 기호학습이다. 그러니까 동물이 지렛대를 누르면 먹이가 온다. 인지학습이론, 톨만의 인지학습이론, 타르드의 모방이론, 톨만의 인지학습이론. 톨만, 톨만, 만인, 만인, 톨만, 만인. 그래서 그 다음 반두라의 사회학습이론인데, 반두라는 직접적 경험이 아닌 관찰을 통해서 학습할 수 있으며, 성격은 타인의 행동을 관찰하고 관찰된 행동을 시행한 후 얻어지는 결과에 따라 형성되는 것을 보았다. 관찰, 행동, 결과. 관찰, 행동, 결과. 관찰학습을 통해 형성된 정보는 자기 효율성이라는 강화를 통해 필요성이 있을 때 행동으로 옮겨지는데, 관찰에서 행동에 이르기까지 모방 단계, 타인의 행동을 보고 들으면서 행동을 따라서 하는 것, 타르드의 모방 이론, 그 다음에 톨만의 인지단계.
그 다음에 인지란 건 인지적 활동을 통해 인간의 심상, 사고, 계획을 생각하고 인지합니다. 인지적 통제하에 자신 행동을 조정하여 행동의 결과로 예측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기 규제 단계, 자기를 규제한다. 관찰, 판단, 자기 반응, 자기 규제 단계, 마지막으로 자기 효율성 단계, 어떤 행동을 성공적으로 수행할 수 있다는 효율성 단계, 모방, 인지, 자기 규제, 효율성. 그래서 반두라의 사회학습 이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반두라의 사회학습 이론. 자, 피아제 인지발달 이론인데, 피아제 인지발달은 피노키오 학습에서 아동이 자신의 경험을 통해 개인과 환경과의 상호작용을 통해 발달하고 수정한다. 인지발달 과정은 도식, 개인이 가지고 있는 반복될 수 있는 행동의 유형이나 인지구조로 조직과 적응의 과정을 통해 형성됩니다. 조직, 인지한 것을 의미 있게 만드는 방식인데, 동화, 자신이 가지고 있는 도식 속에 외부의 대상을 받아들이는 인지 과정이다. 그 다음에 조절, 자신이 가진 기존의 도식이 새로운 대상을 동화하는 데 적합하지 않을 때 도식을 바꿔가는 과정이다. 그래서 도식, 조직, 동화되어가고 마지막을 조절한다. 그래서 피아제 인지 발달 과정. 인지 발달 과정은 도식. 도식이란 거는 반복될 수 있는 행동의 유형이나 인지 구조로 조직의 적응과 과정을 통해 형성되고, 조직, 인지한 것을 만들어가는 방식, 조직적으로 동화, 인지 과정이다. 닮아가는 과정, 조절, 자기가 조절하죠. 이제 도식, 조직, 동화, 조절. 그래서 인지, 아이들이 배우고 조직 속에 살아가고 닮아가고 조절을 한다. 어떻게 보면 아이가 피노키오처럼 아이가 점점 자라는 발달 이론이죠. 발달 이론. 아이가 어른이 되는 과정. 그래서 발달 이론이다. 피아제 발달 이론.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자신이 조직 속에서 동화되어 가고 어른이 되어가는 인지 발달 이론 피아제.
콜버그의 도덕 발달 이론, 도덕적으로 발달한다. 콜버그는 개인의 자신이 자신의 욕망에 집착하지 않고 타인의 입장을 이해하며 사회 속에서 적응하는 행동 경향을 말합니다. 행위의 옳고 그름에 대한 이해와 그에 상응하는 행동은 세 가지 수준의 6단계 과정을 통해 발달합니다. 첫째는 1수준은 전인습적 도덕성, 1수준. 처벌받지 않는 행동과 처벌의 복종 단계, 일반적으로 이익이 되는 행동, 쾌락주의. 2수준, 인습적 도덕성, 타인의 인정받고 비난을 받지 않는 행동, 대인관계 조화, 법과 질서에 의해서 엄격하게 규정된 행동, 전인습적 도덕성, 인습적 도덕성. 세 번째, 인습 후 후인습적 도덕성. 후인습이라는 건 법은 대중의 복리를 위한 사회 계약이라는 입장에 근거하여 판단하고, 6단계, 보편적인 윤리 법칙에 입각해 판단한다. 점점 도덕이 성숙하죠. 전인습적인 도덕성. 2번 이 수준은 인습적 도덕성. 3수준은 후인습적 도덕성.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도덕 발달 이론은 처벌받지 않은 행동, 처벌과 복종 단계, 일반적으로 이익이 되는 행동, 쾌락주의, 전인습적 도덕성. 이 수준, 인습적 도덕성, 타인에게 인정받고 비난받지 않은 행동, 대인관계 조화, 법과 질서에 의해서 엄격히 규정된 행동. 우리가 대부분 이 수준의 인습적 도덕성을 많이 중요시하죠. 하지만 3수준, 거기에 뛰어넘는 후인습적 도덕성, 법은 대중의 복리를 위한 사회계약이라는 입장에 근거해 판단하고 보편적인 윤리 원칙에 입각해 판단한다. 보편적인 윤리 원칙. 그래서 콜버그의 도덕 발달 이론. 그래서 우리가 피아제의 아동을 모방한 발달 이론이라면 콜버그는 도덕이 발달한 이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페스팅거 인지와 부조화 이론. 즉 페스팅거의 인지 부조화 이론, 둘 이상의 태도 사이에 자신의 행위와 태도 사이의 비일관성을 말한다. 즉 부인지 부조의 감소 방법은 부인, 정보 출처를 무시하거나 과소평가함으로써 문제의 존재를 부인하는 것. 부인하죠. 알면서 부인. 변경. 자신의 기존 사고를 변경하여 일관성을 획득하고자 합니다. 다시 재구성. 자신의 이해나 해석을 수정합니다. 그 다음에 조사. 상대방의 입장에서 오류를 발견하고 출처를 의심하며 자신의 관점이 사회적으로 확실한 지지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찾겠다고 결심합니다. 분리, 상충 관계에 있는 태도를 각각 분리합니다. 상충 관계는 분리한다. 합리화. 마지막으로 불일치를 수용할 수 없는 변명거리를 찾습니다. 자, 그래서 부인하고 변경하고 재구성하고 분리하고 합리화한다. 약간 좀 우리가 이해하기 힘든 그런 조화롭지 않은, 아는 것과의 행동과 조화롭지 않는 그런 부조화 이론이죠. 페스팅거. 지금 배웠던 내용을 한번 볼까요? 타르드, 탈모가 진행됐다. 모방 이론이죠. 사람의 행위를 모방하는 것이다. 2번 타르드, 탈모죠. 탈모에는 거리, 탈모가 거의 방사 형태로 진행됐다 해서 거리의 법칙, 방향의 법칙, 삽입 무한 진행의 법칙, 탈모, 모방이론. 톨만 하면 자, 만자가 만인, 그래서 톨만의 만인, 인지학습 이론이죠. 인지학습. 동물이 지렛대를 누를 때는 먹이가 온다. 그래서 먹이가 있기 때문에 지렛대를 누르는 거고, 그 수단을 한다는 거는 목표를 얻기 위한 거다. 그래서 목표 애로의 기호학습. 자, 반두라의 사회학습. 반두라는 늘 반을 두어라. 늘 배워라. 사회학습 이론. 자, 반두라의 사회학습 이론은 모방이론, 그 다음에 모방이론 다음에 톨만의 인지학습 이론 다음에 서서히 모방과 인지와 변화를 꾀한다겠죠. 그죠? 그래서 반두라의 사회학습 이론은 직접적 경험이 아닌 관찰을 통해서 학습할 수 있으며 타인의 행동을 관찰하고 관찰된 행동을 시행한 후 얻게 되는 결과. 그죠? 관찰하고 반두라. 반은 그만두고 관찰해라. 관찰하고 시행하고 결과에 따라 형성된다. 관찰하고 시행하고 결과에 따라 행동한다. 그래서 반두라 사회학습이론. 반두라는 방금 전에 모방, 타르드의 모방이론, 톨만의 인지단계, 그다음에 자기를 규제하고 효율을 높여라. 규제하고 효율을 높여라. 피아제의 아동을 대상으로 인지발달, 점점 아이가 자라는 것처럼 거기에 맞게 배우고 조직에 맞게 하고 조절한다. 그래서 성장하죠. 어른으로. 그래서 피아제의 인지발달 이론. 콜, 도덕, 콜버그 도덕이죠. 콜도. 도덕성 이론. 개인은 자신의 욕망에 집착하지 않고 타인의 입장을 이해하고 사회 속에서 적응하는 행동 과정을 말한다. 그래서 콜버그의 도덕성처럼 도덕성 인지이론이죠. 도덕성을 발달시켜 나가는 어른이 되는 거죠. 행위의 옳고 그름에 대한 상응하는 행동은 세 가지 수준의 6단계 과정을 통해 한다. 자, 전, 인지, 인지, 후, 인지. 쾌락적이고, 전인지는 쾌락적. 인지는 현재 그 규율에 따라가는 효율적 행동. 후인지는 탈도덕적이고 좀 수준 높은, 즉 보편적 윤리를 따라가죠. 보편적 윤리. 인지, 전인지, 후인지. 콜버그, 콜한다. 버그를 콜한다. 콜버그 도덕 발달 이론.
페스팅거는 페스팅, 인지를 부조화한다. 부인하고 변경하고 다시 구성하고 가장 나쁜 게 합리화죠. 합리화, 다시 합리화. 이 발달 없겠죠. 인지가 부조화된 거는 발달이 없는 거죠. 계속 합리화한다. 부인, 변경, 재구성, 그 다음에 조사하고 또 분리하고 합리화한다. 페스팅거의 인지 부조화 이론. 자, 정리합니다. 카르드는 모방이론, 탈모가 거의 방사 형태로 진행됐다. 거리, 방향의 법칙, 삽입 무한 진행 법칙. 톨만의 만인, 인지학습 이론. 동물들이 지렛대를 누르면 음식이 나온다. 그래서 인지한, 학습한 이유가 목표를 향해 있다. 반두라의 사회학습, 사회적으로 다 배웠던 거다. 모방이론, 인지학습이론, 그 다음에 자기를 규제하고 효율성을 높인다. 이 규제, 효율성을 높이는 사회학습이론. 피아제, 피노키오식 아이 발달, 인지발달 이론이죠. 아이들의 형태, 도식에 따라 자라고 조직에 맞게 적용되고 나중에 한 단계 높여 조절된다. 도조, 조절, 도조조. 그래서 피아제 아동 인지발달 이론. 콜버그의 전인습적, 인습적, 후인습적. 인습적은 법과 질서에 의해서 엄격한 행동이고, 전인습적인 쾌락주의, 후인습적인 보편적 윤리. 페스팅거는 인지부조화 이론이죠. 부인, 변경, 재구성, 조사, 분리, 합리화한다. 페스팅거의 인지부조화 이론 이렇게 공부하면 되겠죠. 자, 첫 번째 수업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